그분, 부처님, 공양 올려 마땅한 분, 바르게 깨달으신 분께 귀의합니다. 제구 장 장로품 아누라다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웨살리에서 큰 숲의 중각 강당에 머무셨다. 그 무렵 아누라다 존자는 세존으로부터 멀지 않은 숲속의 토굴에 머물고 있었다. 그때 많은 외도유행승들이 아누라다 존자에게 다가갔다. 가서는 아누라다 존자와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한곁에 앉은 외도유행승들은 아누라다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 아누라다여, 그분 여래는 최상의 사람이며 최고의 사람이며 최고에 도달한 분입니다. 여래는 이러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여래는 죽고 난 후에도 존재한다라거나 여래는 죽고 난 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거나 여래는 죽고 난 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다라거나 여래는 죽고 난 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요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라는 이러한 네 가지 경우로 천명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자 아누라다 존자는 외도유행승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들이여, 그분 여래는 이러한 네 가지 경우로 천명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외도유행승들은 아누라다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 비구는 출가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신참인 모양이다. 만일 장로라면 어리석고 우둔한 자일 것이다. 외도유행승들은 이렇게 아누라다 존자에게 신참이라는 말과 어리석다는 말로 모욕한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갔다. 외도유행승들이 나간 지 오래지 않아서 아누라다 존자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만일 그 외도 유행승들이 나에게 더 질문을 했더라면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세존께서 설하신 것과 일치하여 세존을 거짓으로 헐뜯지 않고 세존께서 설하신 것을 반복하여 설한 것이 될까? 세존께서 설했다고 전해진 이것을 반복하더라도 어떤 동료 수행자도 나쁜 견해에 빠져 비난의 조건을 만나지 않게 될까라고. 그러자 아누라다 존자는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아누라다 존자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존으로부터 멀지 않은 숲속에 토굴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외도 유행승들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반 아누라다여, 그분 여래는 앞에 네 가지 경우로 천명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자 저는 외도 유행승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도반들이여, 그분 여래는 최상의 사람이며 이러한 네 가지 경우로 천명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외도 유행승들은 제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비구는 출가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신참인 모양이다. 만일 장로라면 어리석고 우둔한 자일 것이다. 외도 유행승들은 이렇게 제게 신참이라는 말과 어리석다는 말로 모욕한 뒤 자리에서 일어나 나갔습니다. 외도 유행승들이 나간 지 오래지 않아서 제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일 그 외도 유행승들이 나에게 더 질문을 했더라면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세존께서 설하신 것과 일치하여 세존을 거짓으로 헐뜯지 않고 세존께서 설하신 것을 반복하여 설한 것이 될까? 세존께서 설했다고 전해진 이것을 반복하더라도 어떤 수행자도 나쁜 견해에 빠져 비난의 조건을 만나지 않게 될까라고.
아누라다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질은 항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괴로움인가 즐거움인가? 괴로움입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변하기 마련인 것을 두고 이것은 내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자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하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아누다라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르마리는 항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아누라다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대는 물질을 여래라고 관찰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아누라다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러면 그대는 물질도 아니요, 느낌도 아니요, 인식도 아니요, 심리현상들도 아니요, 아르마리도 아닌 것이 여래라고 관찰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아누라다여, 이처럼 그대는 지금 여기 현재에서도 여래는 실재하고 견고하다고 입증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데도 그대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타당하겠는가? 즉, 도반들이여, 그분 여래는 최상의 사람이며 최고의 사람이며 최고에 도달한 분입니다. 여래께서는 이러한 자신에 대해서 여래는 죽고 난 후에도 존재한다라거나 여래는 죽고 난 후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거나 여래는 죽고 난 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다라거나 여래는 죽고 난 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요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라는 이러한 네 가지 경우 가운데 하나로 천명하십니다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장하고 장하구나, 아누라다여, 아누라다여. 나는 이전에도 지금에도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을 천명할 뿐이다.